동생이 야, 니가 이 야, 내보다 어린.
아, 이거 만지시면 안 돼요. 만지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친구 언제 나오려고 그러나. 오자마자 그냥 영역 표시를 그냥. <laughs> 선생님, 왜 가든 영역 표시로 스타트를 끝내.
아, 근데 아직 덜 한 것 같아.
아, <laughs> 빨리 갔다 와요. 자, 아, 여기네.
와, 사람 어마어마하게 많네.
야, 어우와, 와. 싼 맛을 찾아다니는 사람들. 동묘가 또 유명하거든. 뭐 구제옷부터 해서 뭐 저렴한 뭐 먹거리, 뭐 볼거리, 쇼핑 가보도록 할게요.
아, 예. 네. 딱 봐도 재밌어 보이네.
저기 <laughs> 무슨 일이 벌어질까?
사람 난리 났네.
진짜 많지.
네.
아, 막아놨네.
보행자 전용거리.
보행 전용거리.
왜 제가 가는 데는 항상 저 시카리 따라다니죠?
아, 이런 것도 파셔. 드라이기는 작동은 하는 건가?
모르죠.
뭔가 좀 만물상 느낌 나네. 만물상.
그러니까.
100년 전에 제작된 파리도시요.
파리도시 맞아요?
파리가 <laughs> 어디로 들어가서 어디로 갇힌 거지?
예?
기무사.
아, 이게 호랑이 그림이 기무사 거예요, 이게?
진짜요? 진짜 기무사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머!
이거.
어!
기무사 1처장.
이런 게 왜 여기 있지? 신기하다. 정품 음악 CD 무조건 1,000원이네요. 선생님, 우린 아직 애기예요.
예?
무슨 40 먹었다고 뭐 많이 많이 먹었다고 하면 안 돼요.
인생은 50부터구나.
인생은 50부터니까 <laughs> 우리 힘들다 소리 하지 마요.
아니, 왜 이렇게 고달프지? 한 권에 1,000원이에요.
진짜? 그러네. 저를 위한 책이네요. <laughs> 아버지로 산다는 것.
아,
자, 마흔의 역전. 흔들리는 것은 여기까지. 그만 흔들려요, 선생님. 어머, 1920년대부터 80년대까지 담배들이야. 조선 총독부 일제 담배.
낙엽 94년도에 저거 모은 건가 보다.
그러네.
예, 1994년.
아, 94년도 낙엽.
예.
어머, 제와피. 왜 여기 계세요? <laughs> 왜 여기 계시나요, 제와피? 야, 이거는 거의 박물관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아니, 뭐 없는 게 없어요. 없는 게 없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걸 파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요.
와, 야, 토스트 1,000원. 토스트 1,000원이에요.
<laughs> 토스트 1,000원.
깔끔하게 스타트 한번 끊어볼까요?
기계시네, 기계셔.
아, 미쳤다, 미쳤다. 장난 아니다. 그런데 맛이 없겠어요? 저렇게 하면?
맛있겠죠, 맛있죠, 맛있죠.
야, 손이 안 보이셔. 오, 그냥 오토매틱이야, 오토매틱. 와우.
오, 기기기. 오, 감사합니다.
토스트 하나에 요거 냉커피 하나 먹을게요. 1,000원짜리.
아, 네, 그럼 좋다, 좋다.
예, 예. 커피 하나랑 미숫가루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예, 예.
와우. 요 버터로 이제 빵을 겉에를 구우셨고, 안에 좀 열어볼까요?
잘 구웠죠.
어떻게 돼 있나? 아, 계란.
계란에다가 케첩을.
이게 뭐 야채 살짝 들어가 있네.
예, 야채.
설탕이 살짝 뿌리신 것 같네?
아, 그런데 설탕이 들어가 있네.
설탕이 묻어있네. 아우. 와. 아우, 입에 이거 묻은 거 봐. <laughs> 가루 묻은 거 봐.
묻히고 먹어야 맛있어요.
아, 요거 한 컵에 1,000원. 이게 근데 종이컵이 아니고 좀 긴 컵입니다. 아, 달다. 아, 당이 싹 올라오네.
그렇죠. 근데 막 돌아다니다 보면 이제 힘이 좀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당 충전 딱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딱 그 맥심이에요. 커피는 맥심. 어우, 맛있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옛날 토스트네. 안에 계란 안에 양배추를 갈아 넣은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럴 수도 있어.
채 써서 그것도 살짝 들어가 있어요.
아삭한 맛이 거기서 나는 거였구나.
나름 그러니까 있을 건 다 있다는 거지. 1,000원짜리 치고.
맞아요. 구성이 있을 건 다 있어. 1,000원 안에.
부금이 항상 나와요.
미숫가루는 빨리 먹어줘야 돼. 빨리 가라앉으니까. <laughs> 아, 원샷 하시겠다.
아, 달다.
요즘 1,000원짜리가 어딨어요.
요즘 1,000원으로는 껌도, 아, 껌은 사나? 여기 오니까 토스트를 살 수 있네.
그러니까 이게 1,000원에 나올 수 있는 단가인가 싶기도 해요, 솔직히.
이거
먹으면서 지금 이게 1,000원짜리가 맞나?
어떻게 남겨지는 거예요? 이거 종이컵도 주고 빵 2개 넣고. 아, 무조건 박리다매야.
이게 박리담배 한다고 해서 이게 남는.
이거 토스트는 거의 국룰인가 보네. 다 손에 하나씩 다 들고 계시네.
여기 지나가시면 그냥 지나가면 다 있어요. 잘 흔들어 먹었어야죠.
아, 이거 이 정도면 한 50원어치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50원 되죠. 아, 엑기스 다 빠졌네 이거.
아, 이거 다 먹어야겠다 이거.
아유.
아, 이거 내가 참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laughs>
얼마죠 이거? 9,000원.
9,000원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살까요? 아, 이거 제가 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딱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게 역사가 많아요, 곳에. 여기 뭐 묻었고요.
그러네.
예. 여기. 예, 예.
구제니까. 네, 구제는 원래 그런 거예요. <laughs> 선생님, 한일 현대 시멘트, <laughs> 현대 엔지니어링, 이거 대기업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떤.
이게 진짜 작업복이죠. 아, 저 이거 너무 사고 싶어요. 살게요, 살게요.
아, 너무 뱀, 한 마리 뱀 같네. 비암. 한 마리의 비암 같네요.
저는 원래 뱀 같은 사람이잖아요.
네, 괜찮네, 괜찮네.
괜찮죠?
네, 하나 사요, 사요.
사장님, 결제는 여기서 하나요? 거울도 있나요, 사장님? 아, 예. 감사합니다.
괜찮네.
9,000원에 하나 건졌어요. 아, 나만 득템했네, 미안하게.
나는 왜 이렇게 맞는 옷이 없어?
선생님은 쓰잘데기 없이 상체만 너무 키워놔서 그래요. 요거 좀 하나 먹을까?
고기튀김 먹읍시다.
아, 튀김 냄새가 진동을 하네. 와, 고기튀김 동묘 맛집 써있다.
빨리 봐, 장인어른.
네, 앉으면 되네. 감사합니다. 아, 30년 전통이네.
아우,
35년이요?
35년이면 나보다 아직 어리네. <laughs> 내가 고기튀김이랑 나 고추튀김 맛있겠네.
어. 아, 맛있겠다. 고추튀김 맛있다.
예, 고추 맛있네.
저렇게 두 개 하나 먹어볼까? 야, 이 소스 봐요. 특제 간장 소스. 아, 이거예요?
이거 감사합니다.
와, 양보소.
야, 이거
이게 10,000원이에요. 요게 이제 고기튀김.
고기튀김 처음 봤어요.
나도 처음 봤어. TV도 나와요?
근데 맛있겠네. 육즙이 딱 갇혀 있는 게 보여요, 눈에.
파. 고추 안에도 고기를 다져갖고 실하게 그냥 안에 다 꽉 채워 놓으셨어요.
네. 그러니까. 아, 맛있겠네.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하다. 아.
안에 고기가 한 움큼 싶다. 고기가 많이 늘었어. 튀김 만두?
아, 튀김 만두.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만두를 튀긴 것 같은 느낌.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이 고추튀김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 아, 확실히 고추를 좋아하시네. <laughs> 이렇게.
말씀이 좀 거시기 하시네.
아니. 아, 왜?
예?
고추 좋아, 고추 맛있잖아요.
있는 그대로 그 직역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놈 고추 참 맛있겠네.
예. 야, 빛깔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아, 맛있겠다.
그 고추맛 있죠. 고기 입에 싹 맴돌면서 고기의 육즙으로 싹 마무리가 돼요.
아, 진짜 안에 육즙이 너무 많아. 빵빵 터져, 씹을 때마다.
어머님들이, 할머님들이 같이 일하시잖아요.
지갑이 열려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거의 강탈 수준이에요, 강탈. 어머님들이 이게 지갑 줘봐, 지갑 줘봐. 이게 지갑 줘봐. 이게 가져가시는 거야.
나 좀 있으면 맡겨놓고 먹을 것 같아요. 알아서 빼가시라고.
이 화술이 엄청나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고추 남은 거 드세요.
네.
고추 참 좋아하셔.
몰라, 말이 없어.
<laughs> 아, 이거 왜 좋아하세요? 이건 다음에 또 먹고 싶다.
그러니까. 우리 집 앞에 이런 게 없는 거야.
아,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먹겠습니다. 막창구이 한 개에 2,000원이에요. 이거 2,000원이에요?
2,000원.
퇴근하고 집에서 이걸로 소주 한잔 딱 하면 딱이겠는데?
네.
아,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엄청 싸네?
면도기가 2,000원밖에 안 해요.
어?
저 이거 여행 갈 때 뭐 하나씩 쓰면 되는 거니까 이거 하나 살게요.
그래요.
그 젓가락도 하나 살게요. 젓가락 1,000원밖에 안 하는데?
오케이.
자꾸 뭘 사게 되네. <laughs> 여기 옆에 오니까, 예, 여기 선생님 제가 운전할 때 차 요쪽만 타거든요.
팔토시도 있네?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다 일단 넣어.
와, 게이득.
이렇게 해도 지금 25,000원이네. <laughs> 부자의 기분을 느낄 수 있네요.
Shop like a rich millionaire.
아, 안녕하세요. 아, 깜짝이야. 아, 감사합니다. 쇼핑하러 오셨나봐요? 아, 뭐 많이 사셨네. 아, 내가 봤을 때 한 4,000원치 사셨네.
아, 그러니까요.
그죠? 아, 예, 감사합니다. 야, 씨, 간판이 이래버리면 이거 그냥. 간판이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거. 야, 이게 동태탕이 7,000원이면 이게 되는 거야?
안 되죠.
와, 분위기 미친. 선생님, 이거, 그렇네.
여기서 앉아 먹으면 돼.
이거 우리를 위한 곳이네. 야, 운치 보소. 야, 이 미친다, 이거. 이거 무조건이다, 이거. 청국장 고등어구이 7,000원이야. 미쳤네.
미쳤죠.
아, 끝났나 보다.
아,
아, 그래요.
늦어버렸네 이거. 아,
여기는 국수가 아니에요, 국시.
정겹네.
와, 여기도 가격이 살벌하네. 수육이 10,000원이에요? 이게 <laughs> 모든 수육인데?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식사 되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사장님 컬렉션이 있으시네, 여기도. 순댓국 6,000원. 가격 저렴하고요.
아이고, 맛있겠네.
순댓국 이게 6,000원이야? 야, 요게 6,000원이야.
야, 미쳤어요. 진짜 미친 거예요, 진짜.
아, 오, 건더기도 많네.
건더기 많아요.
모듬이네. 머릿고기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네.
다 들어가 있죠. 예.
순대 있고 머릿고기 싹 들어가. 그쵸. 먹을 줄 아네.
새우젓 살짝 넣을게요.
맛있자.
국물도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빛깔 좋다. 저놈 참 은혜 잘 갖게 생겼다.
잘 드시네.
아, 들깨 맛이 강하게 나네.
아, 저렇게, 예, 맞아요.
구수하네.
예.
추어탕 느낌도 살짝 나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순댓국이면서 추어탕 느낌도 살짝 나고.
예.
부추랑 들깨가 들어가면 이거 그냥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 조합이.
무조건 맛있죠, 이거. 예, 예.
아, 이게 이제 수육, 모듬 수육.
예.
야, 윤기 봐요.
맛있겠네.
뭐
김치가 참 맛있겠네, 이거. 김치에다가 이렇게 싹 싸가지고,
먹을 줄 아시네.
요거에다가 김치를 싹 싸가지고. 아, 안 되겠어. 막걸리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막걸리는 맛있.
아, 근데 막걸리를 부르긴 한다잉.
아, 막걸리 맛있어요. 막걸리 확 부르네, 막걸리를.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투명해. 어우, 맑아.
맑고 고운 소리, 양.
아, 야, 이건 약수다, 약수. 이건 약수.
통통통.
어우, 야. 기도하게 되는 맛이구나. 신이시여, 주여. 아, 방금까지 좀 피곤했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살아났네. 아, 얼굴이 막.
이 음식 시키기 전에 화장실 갔다 왔잖아요. 2층을 올라갔거든요. 근데 계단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어떻게?
이렇게 있으면 사람이 이렇게 걸어, 이렇게 발을 디뎌야 되잖아요.
아, 아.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계단을 오르는 게 아니라 산을 오르는 줄 알았어요, 저는. 예. 경사가 있어요, 계단이.
아, 매번 느끼지만 이런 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게 무슨 1,000원, 2,000원, 막 5,000원 이렇게 먹고 다니니까 난 이 집에 갖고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회사 주변에서 순댓국 하나 먹잖아요. 기본이 10,000원이에요.
아야.
비싼 데 12,000원씩 해요.
야, 이거 깍두기 한 입 크기로 막 이렇게 그냥 조사 주셨어. 요거 딱 뱃속에 넣어줬다니까 좀 좀.
맛있겠네.
어우, 야. 거의 뭐 옆 테이블 대화하시는 것도 같이 먹는 것 같아요.
다 들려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의사소통이 아니에요. Conversation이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conversation 할 수 있는 단계가 너무 쓰신 것 같아요.
예.
술이.
각자 뭐 할 얘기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예. 앞에 있지만 너도 떠들어라, 나도 떠들게.
그냥 난 외국말인가요? <laughs> 외국말 같기도 하고 한국말이 맞나?
우리도 얼마 안 남았어요. 아유.
이거 귀 아닌가?
귀에 귀.
귀죠.
예.
제사 같은 거 지내잖아요.
예.
그럼 이제 돼지머리가 하나씩 올라온단 말이죠.
예.
그럼 제사 다 끝나고 하얀 어르신이 이렇게 삥 돼지머리 앞에 둘러앉으셔갖고 다 잘라보셨거든요. 그 자리에서 조그만 과도 하나씩 들고서 귀 썰어 드시고 코 썰어, 누구는 코 썰어 드시고.
예. 예. 각자 알아서 쓸어 드셨구나.
예, 시골 가면 그랬어요. 아니,
나는 궁금했거든요. 분명히 우리 돼지머리가 있었는데 제사가 끝나면 그게 없어져.
예, 예.
어른들이 먹은 거구나.
머리가 없어졌지.
네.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없어요.
저 어린 마음에 되게 충격이었거든요.
돼지 머리를 사람들이 막 썰어 먹으니까.
예. 예. 나 좀 보진 못했어요.
예, 요거예요, 요거.
가시면
저쪽 골목 2층에.
문이 나가면 돼요. 어이씨.
고향, 예.
아, 그건
아.
그 아버님 가게도, 예, 이게 3년씩입니다.
후배시구나. 아, 그렇습니까?
예, 이거 3년씩.
예.
자, 좀만 되는데.
그럼요.
오.
예, 예, 예. 돈만 잘 벌면 되죠, 뭐.
어떻게 다 알아들어요?
그 내 나이에 너무 그 69년생인데 이 선배는
아, 이제 그만해요. 여기서 손님들, 여기 손님들 일하고 있어요.
아유.
지금 이러고.
피곤해라. 이게 내가 다 내가
아, 네네.
아니, 여기 지금 손님들
알겠습니다.
뭐예요?
일하고 있으니 나오시라고.
예.
그 왜 지나냐, 너
현재 제작이에요.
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람 죄가 없어요. 다 이놈이야.
여기 야!
아정이요.
다 놈입니다.
아십니다.
우리는 지금 저분을 보는 게 아니라 요거를 보는 거예요, 지금.
전부 다 내가 미리 그다 가면 몇 개나 하시게.
예. 그러면 저도 이거 다 마시고 요걸로 변신한 다음에 같이 대화를 해볼게요.
희한하죠? 지금은 사실 뭐라고 말씀하신 건지 잘 못 알아듣겠거든요?
예.
근데 요거 먹으면 들려요.
먹으면 이제 저도 이제, 예, 저도 이제 언어를 습득하는 거죠.
그때 들려요. 예. 예, conversation이 돼요.
예, 예.
아.
빨리 변신 좀 할게요. 근데 어렸을 때는 진짜 막걸리 그 맛을 제가 잘 몰랐거든요, 솔직히.
막사.
막사 막, 막소사 막 이런 거 많이 먹었는데,
막소사.
막걸리 사이다 소주 섞어 먹잖아요?
예, 막소사.
진짜 맛있어요.
먹고 나면 진짜 와, 맙소사. <laughs> 진짜 맛있다. 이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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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사 먹으면 막사게 돼요.
맞아요. 막사 먹으면 막 살아요.
예. 예.
네. 네.
술, 예, 비록 예, 정해놓으십니다.
아, 그렇습니까? 조금씩 좀 들리기 시작했어요.
아, 저는 아직도 안 들리는데?
예.
동생이 야, 니가 이 야, 내보다 어린
아, 이거 만지시면 안 돼요. 만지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야,
예, 끄세요, 끄세요, 끄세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끄세요, 끄세요.
기본적으로 여기는 이제 거의 한 낮 10시부터 하이 텐션으로 달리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예. 사람은 잘못이 없어요.
예.
예, <laughs> 네, 항상 말하는데 사람은 잘못이 없습니다.
여기 잘못이, 여기 잘못이에요.
예, 잘못이에요. 잘못인 거예요.
예.
예. 저분들도 낮에 보면 자상한 아버지고,
우리가 얘네를 컨트롤 할 수 있을 정도면 돼.
예, 예.
얘네한테 우리가 컨트롤만 안 당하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건강한 음주 생활 예, 즐기십시다.
예. 예, 이렇게 덩덩덩.
아, 갑시다. 죄송합니다. 아니, 저희는 괜찮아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예, 아유, 오히려 고생이 너무 많으셔갖고요.
고생하셔서. 예.
예. 그럼 27,000원. 아. 바로 요 맛이죠.
여기 맛있죠. 여기 지금 배부를 땐 이거 마시면 또 소화가 확 되거든요. 역시 요건 요걸로 줘야 돼.
아, 요 맛이지.
요 프린트돼 있는 화학적인 요게 같이 섞여야 맛있어요.
예.
예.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아, 요 맛이지. 어우, 색깔 봐, 그냥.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어우, 벌써 땅꼬비가 졌어? 야, 밤 되니까 그냥 다 닫았네.
야, 이 밤에 이 느낌이 좀 다르다.
와. 8시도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일찍 시작해서 일찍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도심 막 이렇게 유흥가처럼 밤늦게까지 반짝반짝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일 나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저 여기 1,000원짜리 토스트 있잖아요.
예.
저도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세 번째 사업 도전할게요.
아, 그래요?
여기서, 예. 김마통 만물상.
예. 아, 김마통 말무쌍.
예, 갑자기, 예, 집에 있는 모든 걸 저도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laughs> 저도 집에 잡동사니 많이 있거든요, 저도.
예.
이것저것.
네, 네. 먹고 사는 것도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예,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걸 막 팔시고,
진짜 어떤 그런 삶의 형태가 다 가지각색인 것 같아요.
예. 다 가지각색이에요. 예.
각자의 인생 다 가지각색이고, 그 사는 모습도 다 가지각색이고.
예. 아, 그렇죠. 예. 맞아요.
아, 야, 바로 나오니까 그냥 청계천 있어버리네.
역시 삶은 롯데캐슬과 함께. <laughs> 아, 롯데캐슬에서 나도 살고 싶다.
삶은 말이죠, 일종의 커피 같습니다. 씁쓸하거든요. Bravo my life. <laughs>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부자가 된 기분을 느끼고 싶다? 동묘로 오십시오. 10,000원짜리 한 장 들고 오시면 옷도 살 수 있고, 군것질도 할 수 있고, 술도 먹고 밥도 먹고 쇼핑도 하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네네. Shop like millionaire. 예.